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이제 가천대학교 주변에 위치해 있는 우육면 식당이고요. 지금 이제 하나하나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가천대학교 바로 옆에 있는 이제 우육면 이제 가게고요. 여기 고객님이랑 저랑 이제 디자인 처음 미팅할 때 고객님이 저에게 요청하신 게 있어요. 그 요청사항이 뭐냐면은 요즘 되게 바쁜 시기잖아요. 바쁜 시기에 밥 먹을 때만이라도 되게 편안한 느낌을 좀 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에게 요청했던 게 편안한 분위기, 그리고 적당한 고급스러움을 요청을 주셨거든요. 사실 애매한 게 사실 제일 인테리어 공사 디자인 잡을 때 힘든데 최대한 저희는 그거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바로 즉석에서 디자인을 잡아서 이쁘게 잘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고객님이 프랜차이즈화를 지금 할 계획이 있으세요. 그래서 프랜차이즈화는 뭐냐? 똑같은 매장이 다른 데로 설치가 되는 거잖아요, 공사가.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공사 금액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저에게 또 말씀하셨고요. 그 총 세 가지를 저희가 취합을 해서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 좀 어렵긴 한데 저희는 또 이렇게 어렵지 않게 잘 풀어나갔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상가 인테리어는 가장 중요한 게 외부 파사드예요. 외부 파사드가 중요한 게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부 파사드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고요. 그 두 번째로는 외부 파사드의 공간, 이야기가 우리 이 내부랑 똑같아야 돼요. 그래야 외부랑 내부랑 일체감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어, 인테리어는 어, 수입성과 연관이 돼 있어요. 가게가 너무 말도 안 될 정도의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으면은 사실 이제 음식 판매할 때도 그 음식의 값이라는 게 가게 내부 인테리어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급스럽지 않고 좀 적당하게 분위기 있게 좀 우드로 많이 베이스를 깔았습니다. 네, 여기는 기존에는 어, 출입문이 이쪽에 배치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과감하게 여기를 전체 철거를 하고 출입문을 가운데로 다시 재배치를 도와드렸고요. 처음에는 여기가 굉장히 좀 난해했었어요, 공간이. 뭐 쓸 수도 없는 공간이어가지고 저희가 이 테이블 배치를 다시 잡아드리고 공간을 통로를 쭉 가운데로 그렇게 해야 뭔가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공간이 확 넓게 트일 것 같아서 중간에 배치를 했고요. 전체가 이제 유리예요. 유리도어인데 유리도어에다가 저희가 이제 합판을 덧대서 약간 이렇게 간살도어 효과를 좀 줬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오일 스테인을 또 칠을 했고요. 손잡이도 있고요.
굉장히 중후하면서 무게감 있는 출입문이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쪽 벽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기존에도 구조는 똑같아요. 여기가 전부 다 붙박이장이었는데 저희가 붙박이장을 조금 더 손을 조금 더 봐드렸죠. 기존에는 여기에 타일이 붙어 있었거든요. 타일도 전체를 뜯어버리고 여기 붙박이 의자도 다 뜯어버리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붙박이를 엠디에프로 짜서 필름 마감을 진행했고, 이 벽체 또한 석고보드 원필을 다시 쳐서 스타코 도장을 다시 마감을 했어요. 스타코 도장이 근데 조금 질감을 되게 두껍게 줘가지고 이런 질감 표현이 아마 영상에는 안 담길 수도 있는데 굉장히 조금 굵어요. 그래서 약간 더 중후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벽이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스프러스 각재, 일반 한 치각, 두 치각이 아니라 스프러스 각재라고 해서 굉장히 단단한 미송 각재예요. 여기다도 이제 투명 오일스텐을 발랐고요. 그리고 자연적인 이 원목과 이 필름은 사실 색깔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투명 오일스텐을 칠하고 이거에 맞는 색깔을 좀 찾긴 했는데 그나마 비슷한 색으로 저희가 tone and manner로 좀 만들어 드리려고 이렇게 작업을 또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도 고객님이 처음에 저희에게 보여주는 사진이 쓰리디 이미지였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식당 인테리어의 쓰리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완벽하게 재현하기에는 공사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서 저희만의 다시 재해석을 해서 이렇게 스프러스 각재를 다시 진행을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메인 식당 가게 이름 우육면으로 했고요. 이제 아직 여기에 스카시 지금 부분 부분 공사가 다 완료가 된 게 아니어서 이게 또 이렇게 이쁘게 또 밑에 글씨가 또 들어갈 예정이에요.
스카시가 뭔가요?
스카시가, 스카시가 뭐냐면은 이런 아크릴, 뭐 고무 이런 걸 따는 거를 이제 스카시 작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좌측에 보시면은 이 좌측 또한 저희가 스테인리스예요. 이 스테인리스인데 이 스테인리스가 정확한 명식이 워터 웨이브 스테인리스라고 약간 물결이 이제 이렇게 찰랑찰랑 치는 거죠. 얘네들 자체가 빛을 갖다 대면은 이렇게 움직여요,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고요. 근데 이게 또 한 장마다 가격이 너무 너무 비싸서 저희가 어떻게 또 좋게 좋은 기회를 얻어서요, 자재도 값싸게 잘 갖고 와서 이렇게 시공을 다 완료를 해놨죠. 부분 부분 이 펜던트 조명 자체도 원목이에요. 이 원목도 스프러스 각재에 맞는 걸로 저희가 찾아서 이렇게 설치를 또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게 이제 다 아실 거지만 조명이라는 게 인테리어에서 굉장히 가장 중요해요. 조명이 주는 힘이 대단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직부등을 떨어뜨리는 것보다 간접등으로 매장 전체를 좀 환하게 하려고 그랬어요. 영상에는 지금 조금 어둡게 담길 수도 있는데 실제로 와서 보면은 굉장히 아늑하고 분위기 있는 조명이 좀 되죠. 그리고 이 다운라이트 자체는 디밍용이라고 해서 밝기가 조절이 돼요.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이제 고객님이 원하는 무드로 맞춰줄 수가 있죠. 지금은 좀 중간 단계로 저희가 맞춰놨어요.
자, 디밍용을 한번 줄여볼게요. 줄이면은 점점 점점 어두워지죠. 아예 꺼보면은 꺼도 이렇게 간접으로 분위기가 좀 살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명을 조금 올리면은 이렇게 또 환한 공간이 연출이 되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면 가게집이죠. 자, 이제 우육면 가게잖아요. 우육면 가게 하면은 일단은 어떻게 보면 라면이 생기, 생각이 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이제 이런 분위기에 라면을 먹는다? 굉장히 음식도 맛있을 뿐더러 분위기에서 주는 이 공감적으로 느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편안한 장소에서 식사를 하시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전공구 또한 굉장히 볼품없는 전공구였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히든 전공구로 다시 장착을 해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각재, 스프러스 각재가 버티고 있는 무게가 굉장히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천장 보강을 전부 다 싹 다시 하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놨습니다. 원래는 이쪽에 벽이 없었어요. 그래서 벽이 없었고 바로 주방으로 이어지는 일자형 구조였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 가벽을 막은 이유가 홀에서 앉아서 음식을 먹으면서 주방을 딱 보면 주방이 굉장히 분주해요. 반찬도 담아야 되고 주방에서 나오는 음식도 줘야 되고, 그리고 주방 내부에서 요리하는 것도 다 홀에서 보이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식당에서 가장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 가벽을 함으로써 그 음료 냉장고도 다 뒤로 가리고, 그리고 잡동사니 그릇도 다 안 보이고, 그 주방에서 뭐 하는지도 안 보이고, 홀에서 준비하는 것들도 안 보이고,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가벽을 만들어 드렸죠. 분리 공간을 만들어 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는 항상 공간에 대한 게 제일 중요한 게 분리 공간이에요. 홀은 홀, 주방은 주방, 딱딱. 아파트도 뭐 마찬가지지만 이런 공간 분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밥 먹고 있는데 주방이 보이면은 조금 어수선하잖아요. 그런 어수선한 거를 최대한 차단해 드린 거죠. 자, 이번에 외부 파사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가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외부 파사드거든요. 왜 외부 파사드가 중요하냐면은 이 외부 파사드에서 우리 가게가 뭐 하는 가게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리고 이 외부 파사드에서 갖고 오는 공간이, 공간의 이야기가 내부에서도 같이 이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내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만큼 외부도 중요해요. 공간의 이야기를 담아내야 되는 게 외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다가 우육면이 중국 음식이잖아요. 중국 음식을 이렇게 맞게 공사를 하고 있다가, 아, 어떻게 하면은 지나가시던 분들이 한 번이라도 더 멈춰서 이 매장을 쳐다볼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요즘에 보니까 그 판다 있잖아요. 판다, 푸바오. 그 친구가 굉장히 유명해요. 그 친구를 생각하니까 바로 떠오르는 게 대나무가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아, 대나무로 벽을 하나 다시 만들어 드렸어요. 가벽을. 이거를 왜 만들어 줬냐? 일단은 편의점이랑 우리 가게랑 분절을 시켰어요. 공간을 나눠 드렸고요. 공간을 나누고 나서 또 좋은 점이 생긴 게, 지나가는 고객님들이 다 여기 매장을 멈춰서 한 번씩 다 쳐다보고 가세요. 가다가 어 뭐지 이 가게 하고 쳐다보고 다 가세요. 그만큼 외부 파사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의자, 이제 고재나무로 만든 의자예요. 이 나무는 지금 백 년이 됐는지 이백 년이 됐는지도 그 누구도 모르는 나무인데, 이것 또한 저희가 나무를 공수해서 이렇게 벤치로 짜서 이렇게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웨이팅 있을 때나 이렇게 앉아서 기다릴 수 있게 의자도 만들어서 배치를 도와드렸고요. 가게 되게 이쁘죠? 이 외부 파사드가 내부의 공간의 이야기를 다 담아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